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화창하고 굉장히 햇볕이 강하고 좋습니다. 하늘에는 새하얀 뭉게구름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제 앞에는 맨드라미와 마가렛꽃이 있고요. 또 빨간 카네이션과 분홍 카네이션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햇볕을 받아서 더욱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뒤에는 또 파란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들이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더욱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화창하고 좋아요. 이상하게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하는 도중에 한번 끊기네요. 라이브가 끊겼다가 다시 돌아가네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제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조금만 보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view가 아름다워서 제가 잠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잠을 자고 눈을 떴더니 구독자가 이만 명이 넘어 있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힐링스마일 가수 강지선이를 이토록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큰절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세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힐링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유익한 채널이 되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하늘의 구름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제가 잠깐이라도 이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놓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함께 보시고 힐링하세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지금 어디를 가야 해서 시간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하늘에는 구름이 많이 끼어 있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쭉 오면 왼쪽에는 저희 집 창틀이 있습니다. 창틀 있죠? 이렇게 창틀 있고 문을 딱 열면 이렇게 아름다운 view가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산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도 저희 집 창틀이 있습니다. 이렇게 창틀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오면 아름다운 예쁜 카네이션 빨간색이 있고 또 옆으로 오면 분홍 카네이션이 있고 마가렛 꽃도 저 뒤에 있죠. 맨드라미도 이렇게 있습니다. 꽃을 보면 우리가 마음이 기뻐지고요. 힐링이 됩니다. 꽃은 보약이고 자연도 보약입니다. 여러분 꽃보약, 꽃자연 많이 드시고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세요. 하늘의 구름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구름 바로 밑에 보이는 저 나무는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쪽에 보이는 것은 밤나무고요. 또 저쪽으로 보이는 것은, 왼쪽에 보이는 것은 아카시아 꽃입니다. 아카시아 꽃은 다 떨어지고 이제 푸르른 나무 잎만 남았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힐링가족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어디를 가야 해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